여러분, 혹시 여행지에 가서 그냥 유명한 데만 휙 둘러보는 관광객 말고 아주 잠시라도 진짜 현지인처럼 살아보는 경험 한 번쯤 상상해보지 않으셨나요? 오늘은요, 한 달 동안 베트남의 어느 한 거리에서 살면서 얻었던 아주 깊이 있는 경험담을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바로 이 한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딱 관통하는데요. 여행이라는 게 그냥 장소만 보고 오는 게 아니라 그곳의 삶에 스며드는 과정이다. 바로 이겁니다. 근데 거리의 일부가 된다는 게 말은 참 좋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그게 뭘 의미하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 이야기는 베트남 다낭에서 시작됩니다. 다낭하면 딱 떠오르는 게 뭐죠? 맞아요. 그 아름다운 해변이죠. 근데 오늘은요, 그런 뻔한 휴양지 풍경 말고요. 진짜 발견이 어떻게 단 하나의 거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지 거기에 한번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이분이 여행 초반에 아주 중요한 걸 깨달았다고 해요. 이게 모든 경험의 시작점이 되는데 뭐냐면요. 베트남에서는 집 밖을 나서는 그 순간부터 거리가 그냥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리가 내 거실이 되고 부엌이 되고 또 동네 사람들이 다 모이는 사랑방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분이 머물렀던 그 거리가 도대체 어떤 곳이었을까요? 여기가 얼마나 대단했냐면 거의 모든 게 그 안에서 해결되는 말 그대로 하나의 작은 우주 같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건요. 이 모든 경험이 이루어진 공간이 반경 오백 미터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아니, 오백 미터면 정말 좁은 공간이잖아요. 그 안에 얼마나 풍성한 삶이 담겨 있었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보세요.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조그만 식당들, 길거리 음식은 기본이고 과일 가게, 이발소, 미니마트, 심지어 학교의 전통시장까지. 그러니까 일상생활에 필요한 거의 모든 게 이 짧은 거리 안에 다 있었던 거예요. 그야말로 완벽한 생활권이었던 거죠. 이 거리가 얼마나 활기 넘쳤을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단 하나의 거리에 이런 작은 가게들이 수백 개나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그만큼 지역 경제가 정말 살아 숨쉬고 있었다는 뜻이죠. 자, 그럼 현지인처럼 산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이제부터는 머리로 이해하는 걸 넘어서서 직접 맛보고 듣고 느끼는 그런 오감의 영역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분이 현지인이 되는 가장 첫 번째 방법으로 뭘 선택했냐면요. 바로 음식이었어요. 거의 길거리 음식이나 쌀국수 같은 전통 음식만 먹었다고 해요. 말 그대로 혀끝으로 그 지역 문화를 직접 맛보는 것부터 시작한 거죠.
이 차이가 정말 재밌지 않나요? 보통 관광객들은 유명한 맛집, 그러니까 점을 찍어서 찾아다니잖아요. 그런데 이분은 그게 아니라 자기가 사는 이 거리, 이 선 위에서 만나는 모든 식당을 그냥 다 가본 거예요. 단 육 일 만에 열 군데가 넘는 곳을요. 접근 방식 자체가 아예 다른 거죠. 물론 먹는 게 전부는 아니었죠. 동네 이발소 가서 머리도 깎아보고 길거리에서 파는 신선한 과일도 사고요. 또 북적이는 전통시장에서 장도 보고 이런 아주 사소한 일상들이 모여서 이 사람을 점점 그 동네 일부로 만들어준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물리적인 경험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사람들과의 관계죠. 시간이 지나면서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이방인이 아니라 진짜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가는 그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베트남어를 유창하게 해야 했던 것도 아니에요. 보세요. 그냥 이런 간단한 질문들이 전부였습니다. 이거 얼마예요? 이 생선 이름은 뭐예요? 매워요? 그리고 맛있어요. 이 정도의 짧은 대화만으로도 충분히 사람들과 마음을 나눌 수 있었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이분이 말하는 진짜 삶이 뭔지 명확해집니다. 관광객처럼 그냥 멀리서 지켜보는 관찰자가 아니라요. 매일 가는 가게 주인 아저씨랑 눈인사를 나누고 늘 마주치는 이웃들을 알아보고 그렇게 그 동네의 일상적인 리듬 속에 내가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삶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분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다음 여행에서 써먹을 수 있는 팁 한번 정리해 볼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도 이런 의미 있는 여행을 할 수 있을까요? 자, 바로 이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그곳의 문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둘째, 현지 음식을 마음껏 즐기세요. 셋째, 매일 똑같은 거리를 걸으면서 그곳의 변화를 느껴보는 겁니다. 넷째, 용기를 내서 사람들과 짧은 대화라도 나눠보고요. 마지막으로 그렇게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나도 그 동네에 익숙한 얼굴이 되는 거죠. 어때요? 이게 바로 우리가 꿈꾸는 관광을 넘어선 진짜 여행 아닐까요? 이 마지막 문장이 참 여운을 남기네요. 이 거리의 이야기들은 매일 똑같아 보일지 모르지만 바로 그 반복이 그것들을 의미 있게 만든다. 맞아요. 뭔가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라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그 평범한 일상 속에 진짜 삶의 의미가 있다는 거겠죠. 자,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 다음 여행은 어떤 모습이 될 것 같으신가요?